안녕하세요. 법새령입니다. 2023년 법제처가 추진한 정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정책을 응원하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10명을 대상으로 새령이 굿즈를 드리니 끝까지 들어주세령. 그럼 2023년 법제처 주요 정책 알아볼까요? 작년 6월 28일 시행된 만나이 통일법으로 올해부터는 생일에 미역국을 먹으면서 나이를 먹는 거 아시죠? 정책을 어떻게 법률로 만들어야 하지? 할 때 법제처가 나섰습니다. 정책을 법령으로 구현하는 데 힘들어하는 중앙부처 담당자들에 대한 컨설팅을 실시했고 올해 스토킹 방지법을 포함한 270여 건의 법령 위반을 지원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법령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대표 행정서비스 국가법령정보센터의 운영 노하우를 인도네시아에 전수하고 인도네시아 공무원을 초청하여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지자체 요청에 따라 8,400명을 대상으로 맞춤형 교육을 실시했고 올해부터는 지방의회 의원을 대상으로도 교육을 실시했답니다. 국회에서 발의된 법률안에 대해 부처 간 의견이 나뉘는 경우 법제처에서 조율해서 정부의 통일된 의견을 이끌어낸답니다. 작년 한 해 도심항공법을 비롯해 총 35건에 대한 합의를 도출해냈습니다. 법제처의 법령 해석에 대한 관심은 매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작년 1000여 건의 요청이 있었고 법제처는 법령 문언의 한계를 벗어나지 않으면서 국민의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적극적 법령 해석을 했습니다. 법제 분야 대표 국제회의인 아시아법제 전문가회의가 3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법제처는 상시적이고 다자적인 교류를 위해 아시아 법제기구 협의체 구축을 제안했습니다. 민생, 경제 등 국정과제를 반영한 법률안이 국회를 통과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작년에 모바일 주민등록증 도입하는 주민등록법 개정안을 포함하여 145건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청년의 경제활동에 걸림돌이 되는 연령 기준, 학력 기준을 합리적으로 개선하고 소상공인의 영업부담을 완화하는 31개 법률과 시행령에 대한 법령 정비를 했습니다. 지방의 사무를 정할 때 시행령, 부령 등 법령으로 정하지 않고 조례로 정할 수 있도록 위임하고 기존의 중앙부처와 승인, 협의, 보고를 해야 했던 것을 사후 통보나 의견 제출만으로도 충분하도록 147개의 법령을 정비했습니다. 끝!